예, 18번에 2번 fx 그래프가 요거였었죠. 그러면은 지금 저 식을 다시 한번 갖고 옵시다. 예, 이렇게 됐는데 요 놈하고 요 fx하고 누하고 얘하고 접한다. 그럼 연립방정식의 해, 그쵸? 가 하나다. 한마디로 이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로 넘어간 거죠, 지금. 위에서는 2차 함수와, 아, 그쵸. 이거 한번 목차 정리할게요. 일단 나머지 정리가 살짝 나온 거고, 언급된 거고, 그 다음에 fx꼴 나왔으니까는 2차 함수꼴. 그런데 항등식하고 연결해서 문제를 풀었죠. 그리고 여기서 2번에서는, 1번에서 이렇게 끝났고, 2번에서는 뭐하고 또 연결됐냐면은 그냥 2차 함수와 2차 방정식 기본적인 판별식으로 넘어가는 2방 2함수 이 연결 가지고, 이거는 뭐 흔히 나오는 문제였으니까요. 예. 아, 푸는 문제가 됐죠. 이번 문제는 그러니까는 그냥 풀면 될 것 같아요. 사실은요. 이렇게 없어질 거고 2가 될 거니까는 x-2 x 플러스 1 a. 요 방정식 풀어헤친 다음에 판별식 쓰면 판별식이 뭐가 나온다? 0이 되게 하는 a 값 구하면 되겠죠. 이거 계산은 그냥 여러분한테 맡기는 걸로 할게요.